세계에서 가장 불길한 집 TOP 10. 듣기만 해도 등골이 서늘해지지 않나요? 이 집들에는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기운, 수많은 비극의 역사, 정체불명의 현상들이 담겨 있어요. 지금부터 유명한 유튜버 스타일로 공포와 미스터리로 가득한 20분짜리 영상 대본을 시작할게요. 끝까지 보면 소름 돋을지도 모릅니다. 12. 아미티빌 저택, 미국, 뉴욕주 롱아일랜드, 약 15억 원. 한 가족의 끔찍한 살인 사건 후 수많은 초자연 현상 목격. 1974년 이 집에서 일어난 가족 살인 사건은 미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어요. 이후 이 집에 이사온 가족은 이상한 소리, 악취, 문이 저절로 열리는 현상을 겪었고 결국 열흘 만에 도망쳤죠. 이 이야기는 영화와 책으로도 제작됐고 지금도 이 집은 공포의 상징입니다. 지금은 일반 주택처럼 보이지만 진짜 용기 있는 사람만 살아볼 수 있다는 소문이 있죠. 9위 베누아 저택, 벨기에 리에주 외곽, 약 7억 원. 고딕풍 폐가에서 들리는 기이한 목소리와 흔적들. 한때 귀족의 대저택이었던 이곳은 수십 년째 버려진 채 폐허로 남아 있어요. 관광객들은 벽에서 들리는 중얼거림, 울음소리, 심지어 사람 그림자가 복도 끝에 어른거렸다고 증언하죠. 어떤 사진에는 창문 안에서 사람 형상이 찍히기도 했고요. 사람들은 이곳을 고요한 악몽이라고 부릅니다. 8위 브러시리 매너, 영국 햄프셔, 약 10억 원. 중세 처형터 위에 세워진 대저택, 수십 명의 귀신 목격담. 이 집은 중세시대 고문과 처형이 이루어졌던 장소 위에 지어졌어요. 이후 집 안 곳곳에서 나타나는 흑색 망토의 남자, 피투성이 소녀, 심지어 저택 지하에서 들리는 울부짖음은 방문자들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지금은 공포체험 관광지로 운영 중이며 가격은 높지만 끊임없이 예약이 몰려요. 7위 호스카성, 체코, 프라하 근처, 약 30억 원, 문화재 수준. 지옥으로 통하는 문을 막기 위해 세운 성. 이 성은 지하의 지옥의 문이라 불리는 구멍을 덮기 위해 지어졌습니다. 심지어 성의 창문 대부분은 밖이 아닌 안쪽을 향해 있어 누군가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막는 구조죠. 밤에는 괴성, 기이한 빛, 그리고 정체불명의 생명체가 목격됐다는 증언이 줄을 이어요. 과학자들도 쉽게 설명 못하는 미스터리한 기운이 감도는 장소입니다. 6위 라우리 무덤의 집, 이탈리아, 나폴리 인근, 약 5억 원.
집 아래 무덤이 있는 채로 지어진 거주지. 한 가정집인데요. 지하실을 정리하던 중 고대 로마 시대의 무덤이 발견되었고 그 후로 이상한 그림자가 보이고 밤마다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이후 이 집은 저주받은 집으로 불리며 수차례 소유주가 바뀌었습니다. 지금도 아무도 살지 않고 방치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5위 더 킬하우스, 미국 오하이오 약 8억 원. 집 안에서 7건 이상의 의문사 발생. 이 집에서는 입주 후 단 몇 년 사이 7명의 거주자가 원인 불명의 사고사나 자살로 세상을 떠났어요. 경찰 조사로는 별다른 범죄 혐의가 없었지만 지역 주민들은 그 집에 들어가면 이상하게 사람이 망가진다고 말합니다. 한때 방송 제작진이 이곳에서 촬영하려다 장비가 계속 고장나 포기하기도 했죠. 4위 미카엘레 하우스, 독일 밤베르크 약 6억 원. 한 소녀의 악령이 깃들었다는 전설. 19세기 말 이 집에 살던 미카엘레라는 소녀가 의문의 실종 후 계속해서 집 안에서 소녀의 울음소리와 발자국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특히 2층 창문엔 종종 흰 원피스를 입은 아이 형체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집을 떠난 가족은 그날 이후 악몽에 시달렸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어요. 3위 마닐라의 저주받은 아파트, 필리핀 마닐라 도심 약 3억 원. 거주자 전원 퇴거, 내부는 방치된 채 폐허화. 처음엔 평범한 아파트였지만 이사 온 가족들이 계속해서 낯선 사람의 시선, 심한 냉기, 의문의 소리에 시달렸고 결국 전 세대가 도망치듯 떠났습니다. 지금은 붉은 띠로 출입이 통제된 채 방치되어 있고 한 유튜버가 이곳을 탐방했다가 실신해 병원에 실려간 적도 있다고 합니다. 2위 윈체스터 미스터리 하우스, 미국 캘리포니아주 약 180억 원. 귀신을 혼란시키기 위해 만든 끝없는 미로 구조. 윈체스터 소총으로 돈을 번 상속녀가 귀신의 저주를 피하기 위해 수십 년 동안 집을 계속 증축하며 복잡하게 만들었어요. 문을 열면 벽, 계단이 천장으로 향하고 출구 없는 방이 무수히 존재합니다. 지금은 공포 관광지로 인기를 끌지만 한밤중에 혼자 들어가긴 정말 어렵죠. 1위 오카와라 저택, 일본 홋카이도 인근 산중, 측정 불가, 현재 매물 없음. 아무도 돌아오지 못한 집, 실종자 속출. 이 집은 한때 부유한 가문이 살던 고풍스러운 저택이었지만 주인 가족이 집 안에서 전원 실종되며 전설이 시작됐습니다.
이후 탐험가, 사진작가, 방송팀 등이 탐방에 나섰지만 몇몇은 행방불명, 몇몇은 정신적 충격으로 실어증에 걸리기도 했죠. 일본에서도 절대 가서는 안 되는 장소로 꼽히며 지금은 접근 자체가 차단된 상태예요. 단순히 오래되고 으스스한 집을 넘어서 진짜 무언가 있는 듯한 설명 불가능한 현상들이 이어지는 장소들이었죠. 이 집들 중 어느 하나라도 들어가 보고 싶은 용기 있으신가요? 아니면 상상만 해도 오싹하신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이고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